야, 하원아, 햄버거 먹으러 와.
이것만 하고.
하원아!
아, 나 이거 게임 승급전.
아, 그냥 끄고 와.
알겠어.
좀 약간 어두운 것 같은데 불 좀 켜고 온다.
화난데 뭔 소리야?
뭘 키면 날까? 뭐가 나? 이거야? 이게 나? 이게 나? 이게 나? 이게 나? 어? 이게 낫냐고.
아, 형, 껐다 켰다 하면 전기가 얼마나 낭비되는지 알아?
뭐 전기?
응, 그거 전기 낭비라고.
뭐라고?
전기 낭비라고.
아, 좀 씻고 말해봐. 아, 근데 이거 케첩이 좀 부족. 아, 씨. 아, 그냥 씻을게, 이거.
아, 형, 지금 물을 이렇게 낭비해. 이렇게 틀어놓으면 과학 시간에 졸았어? 지구에 있는 물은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저거 다 거의 다 해수야.
알겠어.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부터 물을 아낄게. 가자.
아니, 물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. 아니, 형, 이거 수압 약하게 해도 이렇게 씻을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수압을 세게 해가지고 낭비를 해. 봐봐.
씻을 수 있잖아.
뭐해? 왜 이걸로 손을 닦아? 환경 파괴되잖아. 이걸로 손 닦으라고. 이건 계속 쓸 수 있잖아.
어, 코 참 예민하냐.
아니, 형, 화장실 불 끄고 오라고.
아, 이거. 문 닫을게.
아, 형, 예, 안 씻었지, 안 씻었지.
안 씻었어, 왜?
뭐 하는 거야, 더럽게.
아, 알겠어. 씻고 올게.
아, 형, 이거 낭비야. 불도 켜지 마.
아, 뭐해? 불 켜! 야! 불 켜라고! 뭐야?
에너지 낭비하지 말라고.
불 켜봐, 불.
내렸어.
뭘 내려? 두꺼비 집 내렸냐, 너?
그래, 어쩔래.
아니, 마, 두꺼비 집 내리면 어떡해.
이래요.
야!